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산시 사회복지과 박희선 행복키움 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 어떤 내용인가요?
예, 저희 서산시 민관통합사례관리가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위기가정 해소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서산 성림사회복지관 등 열네 개 기관이 민관협력 복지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함께 가는 자전거라는 제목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에 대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함께 가는 자전거 사업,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요?
예, 함께 가는 자전거 사업의 자전거는 자조적 전문 사례관리 거버넌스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들었는데요.
네.
자전거의 속성이 혼자 가는 것보다는 함께 가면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서산시청 사회복지과 희망복지지원단을 포함한 열네 개의 기관들이 모여서 사례 판정회의를 통해 각각의 사례 중 사각지대 위기가정 대상자를 선정하여 서산 성림사회복지관의 위기가정 지원 사업에 신청을 하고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지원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네.
여기서 결정된 위기가정에 대해 생계, 주거, 의료비 등의 경제적 지원을 해주는 사업입니다.
네, 그렇다면 복지수혜 대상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고 있나요?
예, 크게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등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생계비는 주부식비, 단전단수, 전기료, 가스료 체납분, 건강보험료, 소액 의료비, 급식비 체납금, 그리고 중고등학교 학비 및 등록금 등으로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주거비는 체납된 임대료, 관리비, 임시 주거비와 기타 긴급 주거비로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갑작스런 질병 또는 부상 등의 발생으로 일시적 지원을 통해 회복 가능한 입원 치료비 중 본인 부담금과 간병비, 의료기구, 의료보장구 구입비 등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음, 네. 어, 그렇다면 그동안의 운영 성과와 혜택을 받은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네, 이천십육 년부터 백여 가구에 일억여 원의 예산이 지원되고 있고요.
네.
특히 저희 사업은 매우 긴급한 지원과 개입이 필요한 위기가정에 공공의 제도적 지원이나 기타 민간 자원과 연계 지원 가능성이 없는 대상자에게 신속한 지원을 실시하여 당면한 위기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또 앞으로 민관 통합 사례 관리를 위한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서도 짚어주시죠.
네, 저희 사회복지과 행복키움팀에서는 이천십팔 년 신규 사업으로 해나리 복지 사업을 추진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해나리는 해 뜨는 서산의 행복을 희망을 나누자는 의미로 이웃이 이웃을 살피고 돕는 주민 참여형 복지 시스템입니다. 말 그대로 지역의 반장님, 이통장님, 그리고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 인적 안전망을 활용하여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하고 민관 협력하에 위기가정 대상 사례관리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네.
연말에는 사업 성과 보고회도 가질 예정이며 읍면동 우수 사례 공유를 통해서 지속 발전할 수 있는 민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서산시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네, 이 사업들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께 희망을 전하고 위기가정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산시 박희선 행복키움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